Hello 조이TV의 조이예요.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 영어 교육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시죠? 아이들에게는 영어 노출을 많이 해주는 게 영어 교육의 첫걸음이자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5년째 운영하고 있는 까르르 잉글리시에 찾아오는 친구들을 보면요. 집에서 영어 노출을 많이 해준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에 영어를 받아들인 속도가 월등히 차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왜 일찍부터 영어를 많이 노출해줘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출해주면 좋을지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날씨, weather를 주제로 아이들에게 재미있게 영어 노출을 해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아이들과 날씨를 주제로 그 영어 놀이를 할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How's the weather? 마더구스 노래예요. 이 책은 연두비에서 나온 씽투게더라는 책인데요. 저는 매주 아이들과 이 책으로 노래를 부르고 율동을 한답니다. 많은 마더구스 책들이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요. 노래가 아주 단순해서 아이들이 따라 부르기에 정말 좋아요. 유튜브에도 이 책과 관련된 영상들이 있어서 설명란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날씨를 주제로 아이들과 영어 놀이를 할 그 두 번째 방법으로는 바로 Storybook입니다. 이 책은 유명한 메이지 시리즈 중에서 Maisie's Wonderful Weather Book 이라는 날씨 관련 주제의 조작북이에요. 한 페이지만 보여드릴게요. A hot and sunny ice cream runny. 이렇게 라임이 되어 있어서 읽어주기에도 재미있고요. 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조작북이어서 아이들이 특히나 좋아합니다. Oh, look at him. 오, 메이지가 이렇게 시원하게 옷을 입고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sunny day와 관련된 여러 가지 아이템들도 있어서 이야기를 확장해 보기에도 좋아요. 메이지 이야기도 유튜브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이렇게 마더구스나 스토리로 weather에 관한 내용을 노출을 해주셨다면요. 아이들과 관련된 놀이를 하시면 더 아이들의 기억에 오래 남겠죠. 제가 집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무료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kidsclub.com이라는 곳인데요. kidsclub.com에 들어가시면 여러 영어 영상들이나 만들기, 워크북, 플래시카드 등 아주 다양한 자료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충분히 활용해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주제가 날씨였으니까요. Weather Wheel 만들기라는 자료를 출력해서 날씨 돌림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kidsclub.com에서 출력한 Weather Wheel이라는 자료예요. 저는 좀 더 두께감이 있는 돌림판을 만들기 위해서 220g짜리 백상지를 사용해서 출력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잘라볼게요. 이렇게 6개를 모두 잘랐어요. 이제 색칠해 볼게요. 색칠할 때는 특히 아이에게 많이 물어봐 주시면 더 좋아요. How's the weather? It's sunny. 대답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는 우리말로 해주셔도 좋아요. 지금 칠하고 있는 거는 어떤 날씨야? 맑은 날이야? 아니면 비가 오는 날이야? 이렇게 물어봐 주셔도 좋아요. Is it sunny or cloudy? 친구들은 저보다 더 예쁘게 잘 칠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어떻게 하는지 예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떤 날씨일까요? How's the weather? 어떤 것 같아요? 뭐가 잔뜩 껴있는데? 그죠? 안개가 잔뜩 낀 날. It's foggy. It is a foggy day. 색칠하기 완성입니다. 모두 색칠한 걸 아까 잘라놨던 동그란 돌림판 위에 붙여보았어요. 여기 붙일 때 cloudy, foggy, windy, snowy, rainy, sunny 잘 확인하셔서 아이들과 함께 붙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커를 위에다가 함께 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잘라놓았던 손가락 모양의 화살이에요. 저는 여기에 한번 코팅을 해주었어요. 조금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할핀을 꽂아서 여기 중간에 끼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날씨 돌림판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날씨 돌림판을 만들어 보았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과 함께 How's the weather? It's sunny. How's the weather? It's rainy. 이렇게 꼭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아이들은 이렇게 돌아가는 손가락에 아주 재밌어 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